자, 다음으로 가짜 주어를 공부할게요. 가짜 주어. 근데 왜 가짜 주어가 필요할까요? 여러분들 지금 수업 듣는 여학생분들 저를 잘 집중하면서 제가 무슨 말 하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내가 지금 너를 좋아한다고 고백하는 것이 현명한지 아닌지는 앞으로 지켜볼 일이다. 어이없어요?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문장 우리말로 쭉 했는데 주어 부분이 어딜까요? 주어 부분은 사실 이거예요. 내가 지금 너한테 고백하는 것이 현명한지 아닌지는 이게 주어죠. 주어가 너무 길어. 앞으로 지켜볼 일이다 라는 덩어리 동사 표현 앞에 주어가 너무 길어. 이렇게 주어가 너무 길 때는 보통 가짜 주어를 앞에 내세우고 진짜 주어는 뒤로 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가짜 주어가 등장한 건데 가짜 주어에는 it과 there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it부터 먼저 살펴보고 그 다음 there로 넘어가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가짜 주어 하면 왜 가짜 주어가 등장하냐? 가짜 주어 it이 등장하는 경우는 진짜 주어, 주어가 되게 긴 경우예요. 예를 들면 to부정사 이하가 주어로 나오면 부정사 이후에 따라붙는 표현이 막 길어진 경우 많거든요. 또는 명사절, that절이 주어면 that절 엄청 길잖아요. 그래서 이때는 보통 가짜 주어 it을 내세우고 진짜 주어, to부정사 또는 that절은 보통 뒤로 뺍니다. 그리고 가짜 주어, 진짜 주어 구문의 가장 대표 케이스가 가짜 주어 it, 그리고 진짜 주어 to부정사 또는 that절입니다. 예문 먼저 볼게요. 자, 아래쪽 보세요. It is necessary, 필요합니다. 모든 사원들이 자, 그들의 보고서를 금요일까지 제출해야 되는 것이 필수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모든 사원들이 금요일까지 그들의 보고서를 제출하는 것이 이게 문장의 주어. 즉 to부정사야 진짜 주어가 이렇게 쓰인 거고, 그 다음에 여기 it은 가짜 주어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보어로서 형용사 나온 건데 여기는 그 보고서 제출하는 주체가 모든 사원들이에요. 바로 for employees는 to부정사 앞에 쓰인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주어가 부정사 길 때 가짜 주어 it을 내세우고 to부정사야 진짜 주어는 뒤로 보통 빼서 사용한다. 그 다음에 똑같은 내용 문장인데 모든 사원들이 금요일까지 보고서를 제출해야만 하는 것이 필수다. 역시 여기도 that절 이하가 주어예요. 근데 주어가 너무 기니까 가짜 주어 it을 내세우고 진짜 주어 that절은 뒤로 뺐습니다. 여기서 주의사항 한 가지 있어요. 보통 여러분들 가짜 주어 진짜 주어 구문하면 it 그리고 뒤에 to부정사 또는 that절만 생각할 수 있는데 that절이 명사절으로서 주어 성분 자리에 올 수 있는데 이 that절 명사절이 기니까 뒤로 뺀 거죠. 그렇다면 명사절은 보통 긴 경우 많죠. 명사절이 that절만 있는 거 아니잖아요. 아까 뭐 whether절 또는 의문사 이끄는 절이죠. 얘들도 명사절 자리에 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무조건 가짜주어 it이 나왔을 때 뒤에 that절만 진짜 주어 자리에 나오는 건 아니에요. 절의 형태도 뭐 의문사 이끄는 절 또는 whether가 이끄는 절도 진짜 주어 자리에 등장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출제 포인트도 말씀드릴게요. 출제 포인트는 보통 토익 가장 많이 출제되는 문제가 it 동사 that절 구문의 가짜 주어 진짜 주어 구문에서 it을 채워준 문제 또는 진짜 주어 that절에서 that을 채워준 문제, 이게 참 잘 나옵니다. 그리고 어, it 동사 for명사 의미상의 주어 그리고 to부정사 이 구문에서 어, 실제 여러분들 가짜 주어 it 채워준 문제, 그리고 여기 진짜 주어의 to부정사, 이 to부정사를 문법적으로 채워준 문제. 근데 가끔씩은 to를 주고 뒤에 동사 원형 요거 채워준 문제도 출제를 해요. 그리고 그 앞에 의미상의 주어의 for명사에서 이 for를 채워준 문제, 이렇게도 많이 출제합니다. 자, 출제 포인트 잡아드렸고 지금부터 중요한 문제 포인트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자, 잘 보세요. 제가 준비한 첫 번째 문제는 이 문제 어떻게 풀까? 여러분들이 뭐 푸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시험장에서 이렇게 접근할 거예요. Whether, so that, as though는 전부 다 접속사 기능 가지는데 이 whether가요, whether가 기본적으로 명사절을 이끌 수 있는 접속사 기능이 있거든요. 그리고 so that은 뭐뭐 하기 위해서 목적의 부사절 이끈 접속사고 어, as though는 마치 뭐뭐처럼 이라는 또 부사절 이끈 접속사입니다. 어, 이 두 개는 명백히 부사절 이끄는 접속사고 whether는 명사절 이끌 수 있는데 제가 주목했던 포인트는 앞에 it입니다. it은 가짜 주어고 그렇다면 가짜 주어는 어, it이 나왔으면 뒤에 진짜 주어가 필요하죠. 진짜 주어 부분이 어, you will get이라는 주어 동사 절로 구성되었으면 주어가 되는 절, 주어가 되는 절은 무슨 절? 명사절이죠. 그렇다면 여기 명사절 이끈 접속사 필요하기 때문에 이 구문을 이용해서 whether를 정답 처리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 정보를 보고 아, 가짜 주어 it이 나왔으니까 뒤에 진짜 주어가 필요하다. 진짜 주어는 명사절이 필요하지, whether절로 가자 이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it remains to be seen whether 있죠. 이걸 하나의 덩어리 표현으로 외워두는 것도 문제 풀 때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remain to be seen이 앞으로 지켜볼 일이다 표현이거든요. remain to be seen은 사실은 영영사전적 정의는 need to be 피피예요. 뭐뭐 되어질 필요성이 있다. 어, remain to be 피피가 need to be 피피랑 똑같거든요. 그래요. 그래서 need to be seen 요거 요거예요. 그 내용 자체는 앞으로 지켜볼 일이다 라는 표현이 되는 건데 어, 이게 보통 whether절하고 함께 호응을 많이 하거든요. 뭐뭐인지 아닌지는 앞으로 지켜볼 일이다. 그래서 it remains to be seen whether 절로 이렇게 구문 자체를 하나 암기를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자, 계속 이어서 또 주의사항 문제 하나 있는데 잘 보세요. 앞에 가짜주어 it이 등장했다. 그렇다고 무조건 뒤에 that이 보인다고 that을 마킹하지 말자고 했어요. that절은 명사절로 사용되니까 진짜 주어 자리에 that절이 올 수 있고 that절 말고도 다른 명사절도 가능하다고 했죠. 그래서 여기는 who 의문사로서 명사절 이끌 수 있잖아요. that도 명사절 이끌 수 있고 그렇다면 진짜 주어 자리에 who절이든 that절이든 다 나올 수 있으니까 이건 케이스를 따져봐야 되는데 둘의 차이점은 명사절 이끈 접속사 that은 뒤에 문장 완전하게 따라붙습니다. 관계대명사 말고 명사절 이끈 접속사 that일 때. 그 다음 우리 의문 대명사 who는 뒤에 문장 불완전하게 데리고 나오거든요. 바로 현재 뒤에 주어가 없잖아요. 그럼 불완전하기 때문에 여기는 that이 정답이 아니라 who가 정답입니다. 그러니까 내용은 it has not been decided. who 이하 절을 읽어봤더니 누가 그 포지션 오퍼 받을 건지는 아직 결정되지 않았다라는 내용의 문장이었습니다.
점수 잡는 Hackers.